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방콕 문화원정대 마술사 최지성입니다. 네, 아쉽게도 벌써 방콕 문화원정대 컨텐츠가 막을 내리게 되었는데요. 저희 방콕 문화원정대 컨텐츠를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벤트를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어떤 이벤트냐면 저희가 방콕 문화원정대를 이제 진행을 하면서 약 7가지의 강의 영상을 저희가 이제 컨텐츠로 진행을 했었는데요. 저희 컨텐츠를 보고 배우셨던 그 7가지 중에 어떤 것도 좋습니다. 그 배우셨던 컨텐츠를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직접 찍으셔서 제 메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무려 10분을 선정을 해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선물이냐면 저희가 마술도구 세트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10분을 선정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뽑힐 확률도 굉장히 높겠죠? 그래서 방콕 문화원정대 컨텐츠를 쭉 시청해 주셨던 시청자분이라면 저희 이 이벤트에 꼭 참여하셔서 마술도구 세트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벤트 기간은요, 오늘 영상이 올라간 시점부터 일요일까지 접수를 받을 거고요. 그리고 당첨자 발표는 월요일날 저희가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 전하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있다면 저희가 또 새로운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